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주택시장의 가장 뜨거운 화두 중 하나죠. 바로 1인 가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1인 가구 730만 시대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2023년 기준 1인 가구는 약 730만 가구로 전체 가구의 무려 33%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숫자는 계속해서 늘어나 2042년에는 40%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되고 있죠. 놀라운 사실은 이러한 1인 가구의 증가는 비단 우리나라만의 현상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고령화와 개인주의 가치관 확산이 맞물리면서 많은 선진국에서도 1인 가구의 비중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혼자 사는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아지면서 당연히 집의 기준도 바뀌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마냥 넓은 집이 가족 구성원 전체를 위한 보금자리이자 자산 증식의 상징이었다면 이제는 나 혼자만의 삶의 질을 높여주고 편리함을 극대화하며 효율적인 관리비로 경제성을 확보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나만의 라이프 스타일을 만족시키는 것이 핵심이 되었습니다. 주택시장의 패러다임 자체가 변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1인 가구의 증가는 단순한 사회 현상을 넘어 부동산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꾸는 거대한 메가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거대한 변화 속에서 소형 주택이 왜 이렇게 뜨거운 인기를 누리고 있는지, 왜 가격이 계속 오르는지, 그리고 투자자와 실수요자 모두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오늘 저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시죠. 자, 그럼 1인 가구 시대에 걸맞는 새로운 주거 전략을 파헤쳐 볼 준비 되셨나요? 먼저 1인 가구 증가의 현황과 그 배경에 대해 깊이 있게 들여다볼까요? 숫자부터가 심상치 않습니다. 2025년 5월 현재 1인 가구는 전체 가구의 약 35.5%인 783만 가구에 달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인데요. 이는 저출산과 고령화 현상이 심화되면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사회 구조의 변화이기도 합니다. 특히 연령별로 살펴보면 60대 이상 1인 가구의 비중이 높게 나타나고 있고 젊은 세대 중에서는 30대 남성 1인 가구, 그리고 70세 이상 여성 1인 가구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1인 가구 증가의 원인은 단순히 한두 가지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다양한 사회 경제적, 문화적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젊은 세대들이 결혼과 출산을 필수가 아닌 선택으로 여기며 개인의 삶의 질과 만족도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강해졌고요. 높은 주거 비용은 물론이고 자녀 양육과 교육비 부담이 크게 작용하면서 결혼과 출산을 미루거나 포기하는 사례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전통적인 가족 구조의 해체와 개인주의적 가치관의 확산, 그리고 직장과 학업 등의 이유로 독립을 선택하는 젊은 세대가 늘어난 것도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특히 도시 지역에서는 이러한 개인주의적 가치관의 확산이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어요. 이제 1인 가구는 특정 연령대나 계층에 국한되지 않고 우리 사회 전반에 걸친 보편적인 가구 형태로 확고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하고 효율적인 삶을 추구하는 이른바 혼족 트렌드가 우리 삶과 주거 문화에 깊숙이 스며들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사회 전체의 구성 자체가 1인 가구 중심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점은 주택시장의 근본적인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1인 가구가 급증하면서 주택시장에는 어떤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을까요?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바로 소형 주택에 대한 수요 폭발입니다. 1인 가구는 아무래도 효율성과 경제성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넓은 공간은 불필요한 관리비와 청소 부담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전용 면적 40제곱미터 이하의 소형 주택에 대한 선호도가 매우 높습니다. 실제로 국토교통부 자료에 따르면 전체 주택 거래에서 소형 주택이 차지하는 비중은 무려 38%에 달한다고 합니다. 소형 아파트, 오피스텔, 도시형 생활주택 등 다양한 형태의 소형 주택들이 1인 가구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죠. 이들은 주로 역세권이나 도심지에 위치하여 편리한 교통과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갖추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목할 점은 월세 선호도의 증가입니다. 최근 몇 년간 전세 사기 등의 임대, 보증금 미반환 리스크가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면서 임차인들이 전세를 기피하고 월세를 선택하는 경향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2024년 주택 임대차 계약건 중 56%가 월세 계약이었다고 하니 그 흐름이 얼마나 강력한지 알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한국은행 기준금리 인상으로 인한 전세자금 대출 이자 부담 증가도 월세 선호도를 높이는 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변화는 공유주거 모델의 부상입니다. 코리빙 COLIVING나 셰어하우스처럼 여러 사람이 함께 거주 공간을 공유하면서 개인의 프라이버시는 지키는 형태인데요. 이는 1인 가구의 사회적 연결에 대한 니즈를 충족시켜주고 동시에 높은 주거 비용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MZ세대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과 서비스를 제공하여 단순히 잠만 자는 공간을 넘어선 삶의 공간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차별점을 가집니다. 마지막으로 내 집을 꼭 소유해야 한다는 의식도 점차 옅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내 집을 보유해야 한다고 응답한 비율이 하락하면서 앞으로 임차 거주 가구의 비중이 소폭 증가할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주택을 소유하기보다는 유연하게 거주 형태를 선택하며 삶의 자유를 추구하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트렌드 속에서 주택시장을 바라보는 투자자와 공인중개사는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먼저 소형 평형 매물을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1인 가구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소형 주택의 가치는 앞으로 더욱 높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교통 편의성이 뛰어나고 직장과의 접근성이 좋은 역세권 소형 아파트나 오피스텔은 실수요자와 투자 수요 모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역세권 소형 주택은 환금성이 뛰어나고 공실 위험이 낮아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월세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해야 합니다. 전세에서 월세로 전환되는 흐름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만큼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원하는 투자자와 초기 비용 부담을 줄이려는 1인 가구의 이해가 맞아떨어지는 지점입니다. 임대 수익률 분석을 통해 수익성 높은 월세 매물을 발굴하고 1인 가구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가전제품이나 빌트인 가구를 포함한 풀옵션 월세 매물을 준비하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아직 초기 단계이긴 하지만 코리빙과 공유주택 시장에도 적극적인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대학가나 직장 밀집 지역에서는 코리빙 수요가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단순한 임대업을 넘어 커뮤니티 프로그램 운영이나 컨시어지 서비스 제공 등을 통해 차별화된 가치를 제공한다면 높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이미 KKR, ICG, 모건 스탠리, 하인즈 등 해외 유수의 투자자들이 국내 주거 시장, 특히 임대주택 시장에 진입을 모색하고 있다는 점은 이 분야의 성장 잠재력을 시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역별 맞춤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대학가 근처는 소형 원룸이나 저렴한 월세형 주택이 인기일 것이고, 도심 오피스 밀집 지역은 보안과 편의성을 강조한 오피스텔이 수요가 높을 것입니다. 신도시나 역세권의 경우 생활 편의시설과 직주 근접성이 뛰어난 소형 아파트가 중심이 될 수 있겠죠. 이처럼 지역별 특성과 1인 가구의 연령대, 소득 수준, 라이프 스타일을 고려한 세분화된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건물을 짓고 임대하는 것을 넘어 1인 가구의 특성과 니즈를 정확히 파악하여 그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주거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성공적인 투자의 핵심입니다. 결론적으로 1인 가구의 증가는 우리 사회의 단순한 인구 변화가 아니라 부동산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꾸는 거대한 흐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살펴보았듯이 이제 주택시장의 중심은 다가구에서 1인 가구로 이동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소형 주택, 공유주택, 그리고 월세형 상품이 주택시장의 핵심 키워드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트렌드를 이해하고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기업이나 개인만이 시장에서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부 또한 1인 가구 증가에 대응하기 위해 주거 공급 구조를 새롭게 재편하고 있습니다. 소형 주택 공급 확대는 물론이고 공유 주거 모델 활성화와 임대 주택 지원을 강화하는 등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1인 가구의 주거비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주택 구입 자금 대출 지원이나 월세 지원, 주거급여 지급 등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부 정책의 방향을 이해하고 시장의 흐름을 정확히 읽는 것이 성공적인 주거 전략을 세우는 데 필수적입니다. 무엇보다 1인 가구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스마트한 주거 공간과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들의 주거 안정성을 확보하는 것이 우리 사회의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1인 가구 시대에 걸맞는 새로운 주거 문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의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1인 가구 주택 시장의 뜨거운 트렌드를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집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지금 살고 계신 곳이나 앞으로 살고 싶은 집이 소형 아파트, 오피스텔, 아니면 공유주택 중에서 어떤 주거 형태에 가장 가깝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1인 가구 시대에 걸맞는 현명한 주거 선택을 함께 고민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1인 가구 주택 시장의 트렌드를 이해하고 미래 주거 계획을 세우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급변하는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빠르고 유용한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욱 유익하고 알찬 부동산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